일단 영술사로 마령 잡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일단 버프 한약 2개 챙겨주고요. 보통 마법칭명하고 마력 증강 챙기는 편이에요. 네, 적혈감마 잡을 때는 폭장승 꺼내주시고 그냥 붙어서 때려주는 게 좋아요. 멀어지면 제가 적혈감마가 직선으로 공격하니까 보통 15줄 되면 한 칸 뛰어가지고 저 대장군 요괴헌신 써주면 저렇게 도발이 빠져요. 철마도 마찬가지로 잡아주실 때 붙어가지고 폭장승 꺼내주시고 때려주시면 돼요. 22줄 되면 요괴헌신 써가지고 또 도발 써주시고, 또 15줄 되면 도사로 8개 써주는 거 추천드려요. 안 그러면 저 장판 때문에 죽을 확률 높으니까. 직선 공격은 저 도깨비 탈출로 피해주는 거 추천드립니다. 아랑은 딱히 볼 게 없어요. 그냥 때리면 돼가지고. <laughs> 원래 유대의 저주 걸리면 좀 멀리 떨어져가지고 저주를 풀어준 다음에 다시 붙는 게 정상이에요. 맞아요. 보통 어차피 마령을 솔프로 도는 게 아니고 그 도사나 부캐로 같이 넣으니까 저렇게 도사를 이용해가지고 뭐 용신을 4스택 이렇게 유지하면서 뭐 잡기 힘든 사천왕 있으면 그 파력무참진 써가지고 약간 딜 보충하는 형식으로 하는 게 좋아요.
흑치명은 잡을 때 저 공격력 감소 디버프를 거니까 저 요괴 형신하고 폭창승 도발을 이용해가지고 적극적으로 저 디버프가 안 걸리게끔 하는 게 좋아요. 쟤는 15줄 이하부터 저 흑치 마성 제마술이라는 버프를 제거하는 스킬을 써가지고 엔간에서는 피해주는 게 좋다고 봐요. 저 도발을 써서라도. 마령은 딱히 볼 게 없어요. 마령도 그냥 때려주면 돼가지고, 장판 피해주실 때는 빙의 해제를 써서 무빙으로 피해주거나 그 도깨비 빙의에 도깨비 탈출 써가지고 피해주는 것도 좋아요. 보통 마령하고 붙어있으면 스턴 같은 거 걸릴 수 있으니까 엔간에서는 마령하고 약간 떨어져가지고 때려주는 방식을 추천드립니다. 뭐 이렇게 해가지고 마령 끝났고요. 뭐 장비 세팅이나 도사 약간 행동조합 관련해가지고 유튜브에다가 게시할 테니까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